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4년 1회 프로그래밍 일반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봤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 안 하니까 22년 1회부터 순서대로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문제가 이제 거의 다 반복돼 가지고 뭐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요. 아, 이 친구도 자주 출제되는 아이인데 처음 보이네요. IP 버전 6에 대한 내용이에요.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던 IP는 IP 버전 4입니다. 그런데 요게 32비트밖에 지원 안 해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그 뭐 subnet 계산하면서 어떻게 썼냐면 뭐 0000, 뭐 0000, 뭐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8개니까 8비트거든요. 8비트씩 총 4개 그룹이어가지고 32비트를 지원하는 거예요. 근데 얘로 이렇게 지원을 하다 보니까 IP 수가 부족해진 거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IP를 유일하게 하나씩 배당받아야 인터넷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전 세계 인구가 70억인데 여러분들 스마트폰도 있죠. 패드도 있죠. 컴퓨터도 있죠. 한 사람당 IP가 3개씩 필요하단 말이야. 그럼 IP가 너무 부족해졌죠. 그래서 나온 게 IP 버전 6예요. 근데 이 IP 버전 6는 현재 지금 우리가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dual stack이라고 그래서 IP 버전 4랑 IP 버전 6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즈 보면 IP 버전 6도 할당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떤 형태냐? IP v6의 주소 길이는 256비트가 아니라 128비트예요. 그리고 얘는 16진수로 표현을 해요. 얘는 그냥 우리가 뭐 0부터 시작해가지고 255까지의 정수를 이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16진수를 이용해서 표현합니다. 암호화 인증 옵션을 제공하고요. 프로토콜 확장을 허용할 수가 있고요. 흐름 레이블이라는 항목이 추가되었어요. 그래서 잘못된 거는 1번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뭐 비트수에 대한 건 자주 출제가 되니까 좀 기억하고 계시고 또 unicast, multicast, anycast라고 하는 세 가지 주소 유형을 갖는데요. 자, unicast라고 하는 거는 1대1을 의미해요. 그래서 얘가 하나에다가 보내는 거. uni가 유니콘 이런 거잖아요. 유일한 그런 거고 multicast는 어떤 형태냐면 하나에서 여러 개로 전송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Anycast는 뭐냐면 하나에서 여러 개를 전송하는데 랜덤으로. Any가 뭐야? 그 어떤 것도 아무거나, 그치? 내가 순서대로 첫 번째 걸리는 애한테 전송이 되는 형태를 우리가 의미해요. 동시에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송효율을 최대로 높이고 데이터 블록의 길이를 동적으로 변경시키는 거 우리 Adaptive ARQ 너무 자주 출제가 되고 있죠. 나머지 stop and wait, go back N이나 selective repeat도 모두 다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TCP/IP라고 그랬어요. 얘는 뭐라고 그랬죠? 우리 인터넷 기본 프로토콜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 상에서 네트워크 설정할 때 TCP/IP 등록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이거 앞에서 잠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어요. 윈도우즈에서 우리 네트워크 설정에 요 뭐 subnet mask 설명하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이러한 걸 한번 이야기 드렸었는데 한번 보자 다시. 저는 이제 와이파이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속성 들어가 보시면 이쪽에 TCP/IP 등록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물어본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건 그랬어요. 우선 IP 주소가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에는 공유기에서 IP를 자동으로 할당하기 때문에 굳이 넣지 않아도 돼요. Subnet mask, 네트워크 구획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기본 게이트웨이는 뭐냐면 우리 게이트웨이에 대한 내용이 아직 한 번도 출제가 안 돼서 잠깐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아파트가 이렇게 있으면 택배가 옵니다. 이렇게 택배 아저씨들이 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어디로 오나요? 아파트 1층 현관으로 오죠. 거기서 띵동 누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저희 호수로 옵니다. 뭐 27.35, 뭐 27035로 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터넷도 똑같아요. 우리 집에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지금 속해 있는 네트워크에 먼저 접속을 하고요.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네트워크 안에 우리 집 호수까지 와야 되겠죠? 우리 컴퓨터, 내 컴퓨터까지 와야 되겠죠? 이렇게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바로 이 길목을 의미해요. 길목. 여러분들 댁내에 있는 게이트웨이는 어디 있을까? 바로 공유기죠, 공유기. 그죠? 그래서 공유기가 바로 게이트웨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봤던 그 설정 값에 대한 문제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우리 IP 주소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고요. 네트워크 subnet 나가야 되겠고요. 게이트웨이, 즉 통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트워크가 들락거릴 수 있는 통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공유기 IP가 됩니다. 그리고 DNS는 바로 우리가 뭐 네이버나 다음 두목넷 이런 아이들을 그냥 이렇게 영어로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걔네 서버들도 다 모두 다 IP 주소로 돼 있어요. 근데 IP 주소를 다 외우고 다닐 수 없으니까 얘네를 전환하기 위해서 domain name server라고 하는 별도의 서버가 있어요. 각 통신사마다 있습니다. 거기를 거쳐서 우리가 인터넷 주소창에다 따따따 두목점 net를 딱 치면 제가 만약에 SKT를 쓴다 그러면 SKT 서버에 DNS 서버 IP 주소가 있어요. 글로 가서 거기에서 우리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만 실제로 네트워크 설정에서 속성에 가보면 나오든가 어디에 나오든가 여기 나오네요. 그래서 저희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여기 보시면은 쭉 보면은 IP 주소 이렇게 나와 있죠. IP 버전 6도 지금 현재 할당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DNS 서버, 저희 사무실은 아마 여기가 KT일 거예요. 그래서 KT의 DNS 번호입니다. IP 두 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게이트웨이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게이트웨이가 기본적으로 우리 공유기의 첫 번째 IP 번호를 할당을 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AC address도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제 컴퓨터에 있는 랜카드에 물리적인 주소도 이렇게 나와 있다. 얘네 두 개 연결하는 거 뭐라 그랬죠? 요거를 이렇게 연결하는 걸 ARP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다 연관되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DHCP라고 그래서 자동 할당을 우리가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다 나오네요. 이쪽에서 보니까 subnet mask C class로 받아졌고요. 그 다음에 DHCP 서버, 이게 바로 게이트웨이예요. 공유기 번호, 공유기 IP 번호가 되는 거고, 얘네들은 이제 공유기에서 요즘에 기술이 좋아져서 자동으로 할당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domain name이나 여기 들어가겠죠. IP 게이트웨이 들어가게 되는데 domain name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domain name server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결국은 DNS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이것도 뭐 사무 자동화니까 허용되지 다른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얘도 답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얘는 URL이 되겠죠. URL은 인터넷 주소를 의미해요. 이렇게. 되셨죠? 자, 샤논의 이론을 정의해서 대역폭이 3.1kHz고요. 채널의 출력, signal per noise가 100일 경우 통신 용량은 그랬어요. 우리 통신 용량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됐나요? 자, B 이렇게 됐죠. 여기서는 대역폭을 B로 안 하고 W로 했네요. 그러면 얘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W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로그 2에 이렇게 됐고요. 1 플러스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노이즈에 시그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각각 대입해 보면 돼요. 여기 보니까 3.1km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3100 이 킬로가 되겠죠. 맞습니까? 이 킬로가 1000이니까 3.1이니까 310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 2에 이렇게 되겠고요. 1 플러스 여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signal B가 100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3100인 거고요. 로그 2니까 2의 승수로 표시하면 돼요. 101을 2의 승수로 표시하면 몇이 나오느냐? 제가 이제 계산을 지금 미리 해놨는데, 자, 2의 승수로 표시를 하게 되면 2의 6.6, 예, 2의 뭐야, 6.65승이 된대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나요? 여기 나오는 이 로그랑 요 2의 승수로 표시되는 이 녀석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3100 곱하기 6.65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곱해 보면은 약 20,640 정도가 나온대요. 그래서 20,640 이렇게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면은 CBT 보시잖아요. CBT tool에 계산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계산기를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계산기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송파로 사용되는 정현파의 진폭이라 그랬잖아요. 진폭은 amplitude라고 했으니까 ASK 이렇게 되겠죠. 뭐 너무 많이 출제된 아이고요. 자, 이게 바로 이제 진폭에 의한 ASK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진폭의 크기에 따라서 진폭이 없을 때는 0, 진폭이 있을 때는 1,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 상태를 전환해서 보내는 거죠. 자, 66번입니다. 16위상 변조의 변조 속도가 1200 baud인 경우에 얘를 BPS로 한대요. 그럼 곱하기 뭐 해주면 될까요? 비트 해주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16위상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앞에서 그런 걸 배운 적이 있어요. 자, 4위상일 때, 8위상일 때, 16위상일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위상이라고 하는 거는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비트로 따진다고 하자면 어떻게 된다고요? 만약에 2비트일 경우에 00, 01, 10, 11처럼 이렇게 경우의 수를 총 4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칸이 2개니까 2비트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2의 승수인 비트로 표현을 해보면 얘는 2의 2승 비트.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요 승수가 결국은 비트가 되는 거예요. 얘는 2의 3승개 되면 되겠고 2의 4승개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3비트, 얘는 4비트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곱하기 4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어떻게 돼? 4, 4, 2, 8이니까 4800 이렇게 나오겠네요. 예, 끝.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 개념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HDLC 프레임 구조에 포함되지 않는 것. 우리 이거 계속 출제가 됐죠? 앞뒤에 flag 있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었어요? 우리 주소부가 있었어요. 주소. 그 다음에 누가 있었어요? 네, 장군님. 그리고 누구야? 군바리들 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의무병들 프레임 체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flag, 제어, 주소 있는데 시작 필드는 이건 문자 지향형 구조에 해당하죠. 그지? 비동기식 문자 지향 방식. 얘는 비트 지향 방식이고요. 자, 위성 신호에서 호 접속 요구가 발생할 때만 회선을 할당하는 방식은 그랬는데 이거는 접속 요구가 발생할 때만 하잖아요. 이게 자주 출제되는 애도 아니고 문제만 봐도 돼요. 그때는 뭐야? 접속 요구할 때 할당해주는 접속 요구 할당 방식이다. 이거는 이제 문제에서 답을 알려준 거고 자주 출제되진 않지만 문제를 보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성통신 회선 할당 방식은 고정 할당 방식과 임의 할당, 그 다음에 접속 요구 할당 방식이 있는데 고정 할당은 뭐냐면 고정된 주파수 또는 시간 슬롯을 특별히 변경이 없는 한 한 쌍의 지구국에 항상 할당하는 고정된 IP로 할당하는 그런 형태다. 임의 할당 방식은 발생한 즉시 임의의 슬롯으로 송신 경쟁하는 방식. 접속 요구 할당 방식은 사용하지 않는 슬롯을 비워둠으로써 요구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접속 요구를 승인해주는 방식이 된다. 또 출제됐네요. 데이터 터미널, 이거 컴퓨터 스마트폰을 의미하는 거고요. 통신기기라고 하는 건 이제 모뎀이 돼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컴퓨터하고 모뎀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앞에서 RS232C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것과 유사한 V.24가 됩니다. 그죠? 얘는 아날로그 통신용이죠. 그래서 얘를 좀 보면, 자, CCITT라고 하는 거는 국제전신전화자문위원회거든요. 그러니까 전화 연결하는 예전에 쓰던 그런 어떤 그 표준을 정하는 그런 협회입니다. 그 표준 중에 하나고 커넥터 핀의 할당이나 전송에 관련된 일련 동작 순서를 규정하고 주로 전기적이나 물리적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 또 우리가 RS232C와 아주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문제도 몇 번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그냥 시험 보기에 V.24가 있으면 얘가 답이 됩니다. X.25가 보기에 있으면 X.25가 답이고요. V.24가 보기에 있으면 V.24가 답이에요. 자, OSI 7 layer에서 전기적, 기계적, 절차적, 이거 물리계층이네요. 끝. 물대네트 셰표응 바로 실제로 물리적으로 네트워크와 연결되는 구조를 우리가 이야기하죠. 자, 71번이요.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것은 효율적인 전송을 위해 넓은 대역폭을 가진 하나의 전송 링크를 통해 여러 신호를 전송하여 실어 보내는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멀티플렉서, 다중화기죠.
되셨죠? 자, 어떤 구조냐? 이러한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이제 스위칭 방식이라고 해서 이게 전용회선 방식이죠. 그래서 어떤 스위치에 의해서 이렇게 경로를 찾아가서 1대1로 매칭되는 걸 의미하는 거고, 이 mux는 여러 개의 단말기가 동시에 이 회선을 쓸 수가 있어요. 이 전용회선 방식, 스위치 방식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시점에 이 녀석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쓸 수가 없어. 근데 mux는 어때요? 얘를 패킷 단위로 쪼개가지고 전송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고대역의 통신회선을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다중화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72번이요. 프로토콜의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프로토콜에 대한 내용이 기출문제에선 처음 출제가 됐는데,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바로 통신 규약. 자, 여러분들 지금 제 목소리 듣고 계시죠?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듣고 계시죠? 자, 손 들어. 그럼 알아듣죠. 손 듣죠. 자, 이렇게 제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만의 약속이 있어요. 바로 한국어, 영어 또는 한자어, 이런 어떤 약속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제가 이야기한 걸 알아들을 수 있는 거죠. 바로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서로 두 개가 연결이 돼서 의사소통을 하려면 약속된 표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뭐 TCP라든지 또는 IP라든지 얘네들이 다 프로토콜이에요. 또 메일 보내는 SMTP라든지 어떤 약속된 표준 규격이 있는 거예요. 얘네를 우리가 프로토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프로토콜의 구성 요소에는 어떤 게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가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면 제일 먼저 뭐가 있을까? 문장이 있겠죠. 문장. 그지? 그 문장 중에 뭐가 있어요? 문법 구조가 있겠죠. 그지? 미국 애들하고 우리하고 문법 구조가 다르잖아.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어떤 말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해석할 수 있는 의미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알아들었나요? 알아들었나요? 못 알아듣죠. 정확하게 손들어 이렇게 정확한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속도로 말을 해야 되겠죠. 이게 바로 순서 또는 속도에 해당하는 내용이 됩니다. 파라미터는 여기 속하지 않고요. 구문, 의미, 순서 이 세 가지가 결국은 뭐가 된다? 프로토콜의 필수 요소가 됩니다. 이것도 정보통신, 네트워크 일반 이쪽에 시험에 관련된 모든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아이예요. 근데 사무자동화 이제 처음 나오긴 했는데 기본이니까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아, 내가 친구랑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 친구가 내 말을 알아들어. 그 이유는 뭘까? 결국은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문법적으로 내가 이야기하니까 알아듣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 의미가 내포되어 있고요. 제가 적절한 속도와 적절한 순서로 단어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알아듣는 거예요. 마찬가지 내가 알아듣는 것도 같은 방식이죠. 너와 나의 공통분모 프로토콜입니다.
자, 15번 뭐라 그랬죠? 그리고 블루투스죠. 블루투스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시죠, 요즘에는. 자, 예전에는 블루투스가 이렇게 흔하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다 뭐 에어팟 이런 거 끼고 다니잖아. 에? 다 그러지. 자, 요 블루투스 규격의 범주에 속하며 사용자 중심으로, 이게 중심입니다. 작은 지역 내에서 주로 블루투스 헤드셋, 스마트워치 등과 같은 개인화 장치를 연결시키는 것을 뭐라고 한다 그랬는데, 우선은 이거는 wireless고요. 그리고 personal이에요. 그리고 area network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에서 출제됐었죠? WPAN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WLAN이 뭐냐면 wireless LAN이에요. 에? 무선 랜. 여러분들 댁내에 있는 공유기에 속해 있는 그 네트워크 범위가 바로 WLAN이 되는 거고, VPN이라고 하는 건 가상사설망. 이것도 종종 출제되는 아이인데 한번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얘네 이 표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routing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routing이라고 하는 거 이것도 출제가 많이 됐죠? 이게 뭐예요? 경로 설정하는 거야. 우리가 내비게이션 티맵을 딱 실행을 하고 제가 부산까지 갈 거예요. 그럼 그 경로 중에 길이 안 막히는 곳을 막 찾아가잖아. 이게 바로 routing 프로토콜이에요. 네트워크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경로를 찾게 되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었죠. 우리 뭐가 있었어요? 거리 벡터, 거리의 양에 따라서 거리 벡터 방식이 있었고, 또 뭐가 있었어요? 링크 연결된 상태, 저기가 교통사고가 났는지 안 났는지 그걸 보는 링크 상태 프로토콜이 있었죠. 거리 벡터 같은 경우는 다 대부분이고 링크 상태만 우리가 OSPF를 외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OSPF는 된 거고요. BGP나 RIP 뭐 이런 아이들은 결국은 다 routing 프로토콜이고, 이 문제 처음 출제됐을 때 그런 얘기 드렸죠. 아, SMTP를 네가 알고 있니? 이걸 물어보는 문제라고. SMTP 뭐 하는 애야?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 되셨죠? 자, 다음 중 ATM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8바이트의 payload요, 5바이트의 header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이거 자주 출제됐던 아이죠? 멀티미디어 서비스에 적합하다 그랬는데 이 ATM의 A가 뭐냐면 asynchronous예요. 이게 뭐야? 비동기식이에요. 비동기식. 얘는 동기식이 아니라 비동기식입니다. 이것도 자주 출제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시험 문제 여러 번 출제됐는데 ATM이 48 payload와 5 header를 가지고 있고 얘는 비동기식 전달 모드다. 요거까지 기억하고 계시면 ATM에 관련된 다른 시험에서도 다 맞을 수 있어. 이거밖에 안 나와, ATM은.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다중접속 방식 이것도 계속 여러 번 출제가 됐네요. 주파수 분할, C 분할, 코드 분할, 그 다음에 공간 분할까지 있었죠. XDMA라고 하는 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자, 회선 교환 방식에서 메시지 교환 방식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우리가 회선 교환 방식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냥 회선을 여기에서 스위치로 해서 내가 어디로 갈지, 얘랑 연결할지 얘랑 연결될지 이렇게 전용 회선처럼 연결되는 게 회선 교환 장치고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메시지 교환 방식은 뭐예요? 축적 교환 방식이 하나죠. 축적 교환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메시지 교환 방식과 패킷 교환 방식이 있었죠. 패킷 교환 방식에는 또 두 개 가지가 있었어요. 가상 회선 방식과 데이터 그램 방식이 있었죠. 다 기억나시죠? 이거 꼭 다 정리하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메시지 교환 방식이에요. 자, 우리 메시지와 패킷의 차이는 뭘까요? 메시지는 내가 보내려고 하는 하나의 단위의 메시지가 서로 달라요, 크기가. 얘는요, 패킷은요, 일정해요. 일정한 크기예요. 이거는 공평하지 못해. 응? 어떤 놈이 메시지가 너무 길면 다른 애들이 짧은 애들이 기다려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야, 길고 짧고 무조건 다 쪼개서 보내자. 그지? 뭐 120kb로 쪼개든 뭐 1메가로 쪼개든 해가지고 보내자 하는 것이 바로 패킷 교환망이죠. 자, 송신 측과 수신 측에 동시에 운영 상태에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한 개의 메시지를 여러 단말 장치로 복사해서 보낼 수 있다. 한 노드의 전송 대기 상태에서 메시지가 많다면 우선순위가 높은 메시지를 먼저 전송할 수 있다. 회선 효율성이 매우 낮다 그랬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비교해야 될 건 뭐냐면 회선 교환 방식이에요. 얘는 뭘까요? 지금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돼 있다면 이 네트워크 요 망에는요, 다른 애들은 연결이 될 수가 없어요. 얘 혼자만 쓸 수 있는 전용 회선 방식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어때요? 이 교환기에 통해 가지고 이세 이놈 이놈 이놈이 동시에 순서대로 패킷 단위로, 근데 여기서는 이제 메시지 단위니까 메시지 크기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이 순서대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아, 얘는 회선의 효율성이 높아요. 되셨죠? 그래서 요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다. 회선 교환 방식은 효율성이 낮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메시지 교환 방식으로 틀린 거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이 답이 되겠죠. 자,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됐네요. Subnet mask인데 29번이에요. 29. 29는 우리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이게 지금 한 칸이, 한 블럭이 8비트예요. 8비트. 그래서 여기가 255, 255, 255, 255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를 이진수로 변경을 하면은 11111111111 나오고요. 여기서 29는 바로 1의 개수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나눈다 그랬어요? 1, 2, 4, 8. 즉, 이 네트워크는 8개씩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8에 8로 곱해보면 돼. 첫 번째는 뭐야? 0에서 7번까지, 8에서 15까지, 16에서 24까지 이렇게 쭉 나열을 해봐야 돼, 다. 근데 언제 나열하냐? 그냥 곱해봐야죠. 여기 보니까 102, 103, 104, 105 이렇게 나와 있는데 8로 곱해보면 되지 뭐. 그래서 그때 뭐가 나왔었나요? 13 곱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8 곱하기 13 이렇게 하니까 3, 8이 24, 그 다음에 18은 8, 10 됐죠? 이게 104가 첫 번째 IP가 되고요. 마지막에 있는 IP가 broadcast ID, 얘가 네트워크 ID가 됩니다. 이 subnet을 구별하는 아이를 네트워크 ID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안에 있는 각각의 IP들의 방송용으로 사용되는 아이가 바로 broadcast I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를 다 한번 나열을 해봤어요. 그래서 88에서 95, 96에서 103, 104에서 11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실제 가용한 IP고 요게 뭐라고요? 네트워크 ID가 되고요. 얘는 broadcast ID가 되고요. 되셨죠? 한 문자가 전송될 때마다 start, stop 비트 들어가는 거, 이걸 뭐라고 해요? 예, 비동기식 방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동기식 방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동기 문자 있었죠? SYN 요거 전송해서 "야, 나 너 보낼 준비 됐는데 받을 준비 됐니?" 이렇게 싱크 문자를 보내요. 그러면 상대방도 "어, 오케이." ACK 딱 받으면 "아, 너랑 나랑은 이제 연결이 됐어. 그래서 같은 시간에 전송할 수 있어." 아, 이렇게 링크가 연결이 되고 전송되는 게 바로 동기식이고요. 비동기식은 그렇지 않아요. start 비트하고 stop 비트 이렇게 기록을 이렇게 해주고요. 이 안에다가 데이터를 실어서 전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이트와 바이트를 구분하기 위해서 문자 앞뒤에 결국은 start 비트와 stop 비트를 갖게 된대요. 동기식보다 주로 저속에 사용이 되고요. 비트열이 전송되지 않을 때는 휴지 상태. 즉 만약에 다음번에 내가 전송할 내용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요게 요 공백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idle 이렇게 적용이 된다. 문제로는 처음 출제되는데 이 그림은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비동기식 방식 같은 경우는 상대방과 싱크 문자를 주고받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전송을 한다. 바로 예, 이 통신 제어 문자들 나오네요. 자, NAC는 뭐예요? Negative acknowledge. 요거랑 대응되는 아이는 acknowledge. EOT는 end of transmission. 야, 전송 끝이야. Start of heading. 야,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이런 것이었고, 야, 동기시킬 거야. Synchronous 이것도 있었죠. 기억나시죠? 자, 그럼 여기서 부정응답에 대한 것은 NAC가 되겠네요. 되셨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간단하게 우리가 보셨고요. 시험 문제 또 종종 나오는 게 이제 inquiry가 있었죠. 응답 요구. Query라고 하는 거는 요청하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DLE는 투명성, 투과성을 우리가 키워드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들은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보니까 한 20문제 중에 16개 정도는 기출문제랑 동일했고요. 한 4개 정도가 새로운 형태 또는 새로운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셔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